안녕하십니까, 고대주술연구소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 여러 사람들과 인연을 맺거나 악연을 맺거나 합니다. 근데 인생에도 잘 사는 그런 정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 정도는 어떤 걸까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과 분쟁 관계에 빠지거나 아니면은 서로 협력하는 관계에 빠지거나 어쨌거나 악연이건 인연이건 그 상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악연도요, 인연도요, 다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항상 잊지 말아, 마셔야 될 거는 악연이 됐건 인연이 됐건 항상 여러분들보다 더 똑똑하고 더 위대하신 분들, 더 나, 잘 나가시는 분들, 예를 들면은 인품이 수려하고 또 사회적인 영향력이 크고 더 똑똑하고 더 많이 배우신 분들, 이런 분들과 분쟁을 하시건 친하게 지내시건 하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여러분들보다 똑똑하고 더 잘나신 분들과 분쟁 또는 어 뭐 협력 이런 관계를 맺게 되면은요, 그 관계에서 여러분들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laughs> 여러분들이 딱 봐도 양아치 같고 날라리 같고 뭔가 좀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 이런 생각이 드신 분들 있죠. 그런 사람들하고는 분쟁도 벌이지 마시고요, 또 협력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소모품이 돼버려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살다 보면은 그 정의감 또 의협심에 뭔가 나설 때가 있는데요. 그것도 항상 어, 너, 여러분들보다 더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현명하고 공부 많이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상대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 싸우면서 배우고 또 분쟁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느끼면서 배우고 또 상대방의 어쨌든 지식이라도 넘볼 수가 있는데요. 어, 딱 봐도 이거는 그냥 시정잡배, 뒷골목의 양아치, 어, 그냥 흔히 말하면 인간 쓰레기, 그런 사람들 백날 싸워봐야 여러분들 인생만 좀먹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동안 제가 강조했던 시각화, 즉 끌어당김의 법칙이죠. 그래서 이 수사기관에 있는 분들이 어, 직업적인 그 고질적인 병이 생깁니다. 맨날 범죄자들만 상대하고 진짜 인간 말종들만 상대하다 보면은 회의감에 빠진 경우가 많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 이 일가 친척 중에 어, 검사나 그리고, 어, 수사관들이 좀, 경찰 흔히 말하면 형사들이 좀 몇 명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 다들 <laughs> 인생의 회의감을 빨리 느끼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항상 하시는 말이 참 몇 년 지나면 아, 그만두고 치킨집 하고 싶다, 아니면은 와이프한테 여보 저기 뭐 식당이라도 할까, 이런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아요. 왜냐면 이 사람이 인생을 사는데 어떤 사람들을 상대하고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그 사람이 인생을 거의 결정짓는 거거든요. 아침에 눈 뜨고 저-, 저녁에 잠들 때까지 어떤 사람들을 상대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맨날 범죄자들, 전과자들, 그런 인간 말종들만 하루 종일 상대하다 보면은 아, 인생의 낙이 사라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검사 생활 하다가 그만두고 인권 변호사 하신 분들 나타나고 <laughs> 형사 생활 하다가 은퇴하고 조금이라도 뭐 돈이 될 만한 그런 사업거리가 생기면 바로 그만두고 그냥 <laughs> 뛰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아, 여러분들 인생의 대부분에 어떤 사람들하고 보통 얼굴 마주하고 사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싸우더라도 좀 괜찮은 사람들이 있죠. 흔히 말하면은 나름 인생 열심히 살고, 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좀, 어, 지위도 있고, 아니면은, 어, 딱 봐도 좀 배우신 분들, 어, 딱 봐도 아, 이분은 이게 분쟁이라는 게 꼭 한쪽 편이 악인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둘 다 괜찮은 사람들인데 의견 차이로 충돌을 겪-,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국회의원들 보면은 다들 열심히 사신 분들이고 많이 배우시고 또 영향력도 있고 인맥도 좋으니까 국회의원 되는 거잖아요. 국회의원들 서로 다투고 할 때 그게 어떤 정책적인 면 그리고 정치적인 신념, 이런 신념의 차이에서 오는 논쟁, 그런 것, 그런 게 있죠. 그런 경우에는 시너지 효과가 발-, 발생해서 서로 발전한 경우도 있고요. 한쪽 편이 국회의원인데 정말 이거는 뒷골목에 양아치보다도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박사학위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인격이라는, 인격과 학벌은 항상 일치하지는 않거든요. 그런 국회의원들 상대해봐야 발전이 없죠. 맨날 거짓말하고 선동질하고 이런 분들, 원색적인 비난하고 막 가짜 뉴스 퍼뜨리고 이런 분들 백날 그분들이랑 말 섞어봐야 뭐 정치적으로 성장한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서로 잘 해보자고 하는 정책적인 어떤 창의적인 그런 활동에서 서로 논쟁이 생기고 의견이 차이가 발생해서 끊임없는, 어, 흔히 말하면 논쟁, 그럴 때는 시너지 효과가 발생해서 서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싸우더라도 좀 괜찮은 사람들이랑 싸워야 돼요. <laughs> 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정말, 어, 참 여러 가지, 어, 종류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어, 좀 세련된 그런 분쟁 관계, 세련된 다툼, 아, 그런 방향으로 좀 괜찮은 사람들과 싸우고 또 괜찮은 분들과 인연을 맺고 협력을 하고 그런 인생을 사시면 인생 잘 사시는 겁니다. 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